강치야 강치야 김석인. 해 지면 달이 뜨고 꽃 지면 별 뜨는데 너 떠난 동해에 파도소리 소복하고 독도는 내 삶의 부력 밀어올린 꽃대다. 강치야 내 새끼 강치야 말해줄래 너 있는 곳. 물 그림자만 비쳐도 너인 줄만 여겼는데 너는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느냐. 용모가 수려했어. 한울님이 데려갔니? 몸매가 날렵했어. 용왕님이 데려갔니? 아니야 아니야 아무래도 그건 아니야. 이웃나라 도적들이 느닷없이 나타나 화성총을 쏘아대며 그물을 던졌겠지. 비단 같은 너 살결에 눈알이 휙 돌아서 이 넓은 바닷속을 샅샅이 뒤졌겠지. 아, 너 흔적 찾으려고 기름진 배에 걸린 허리띠도 살펴보고 발에서 번쩍이는 구두까지 훑었는데 너 찾아 껌뻑이는 눈 머물 곳이 없더라. 아비는 종의 핏줄, 어미는 위안부 출신. 바람을 맞기에는 팔다리가 너무 짧아 바위에 납작 엎드려 해국만 피워댔지. 강치야 내 새끼 강치야 들어볼래 엄마의 말. 미안하다 미안하다. 모든 게 내 탓이다. 꼭꼭 숨어서 잡히지 않아야 했는데 잡히더라도 끝까지 버텼어야 했는데 버티지 못할 거면 차라리 꽃잎처럼 지고 말 것을. 아니다 아니다 내 탓이 아니다. 잡혀가지 않았다면 우리 집 온전했을까? 무작정 버텼다면 성한 곳이 있었을까? 활짝 피지 못하고 꽃망울로 졌었다면 내 부모님 상심은 또 얼마나 컸을까? 살아도 사는 것이 아닌 삶 여기까지 끌고 왔다.
울 없고 담이 없어 어디든 갈 수 있어도 가족으로 맺어진 너가 있고 내가 있어 다시금 거듭되고 싶다. 동해의 심장에서 강치야, 우리 강치야, 파도 너머 하늘 보자. 떠도는 저 구름도 돌아갈 집이 있고 손꼽아 기다리는 가족이 있을 테지. 더운 밥 묻어놓은 구들장 아랫목엔 된장국 같은 애기 보글보글 끓을 테지. 또렷한 눈빛들이 오손도손 앉은 자리, 목이 긴 한숨들이 슬금슬금 빠져나가고 해맑은 웃음소리가 등불처럼 피어오르면 멸문의 빗장을 열고 너가 들었을지 몰라. 파도가 지운 이야기, 파도가 다시 선다. 해좋은 불로 모아 너의 자취 물어보며 독도는 통해를 펼치고 서사시를 쓰고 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품시를 정독하고 설명해 주는 시인 장병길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시는 제십 회 독도문예대전 대상작이었습니다. 시의 의미와 전개하는 방향을 시인의 관점에서 다시 함께 리뷰하겠습니다. 강치야 강치야. 강치는 독도에 사는 물개의 종류입니다. 해지면 달이 뜨고 꽃지면 별 뜨는데 너 떠난 동해의 파도소리 소복하고 독도는 내 삶의 보역 밀어올린 꽃대다. 강치와 독도를 소환합니다. 강치야, 내 새끼 강치야, 말해줄래 너 있는 곳. 엄마의 입장에서 시를 전개합니다. 의인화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 그림자만 비쳐도 너인 줄만 여겼는데 너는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느냐? 용모가 수려해서 한울님이 데려갔니? 몸매가 날렵해서 용왕님이 데려갔니? 아니야, 아니야. 아무래도 그건 아니야. 한울님은 하나님이죠. 내 새끼 강치의 수려함을 말하는군요. 사라진 강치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웃나라 도적들이 느닷없이 나타나 화성총을 쏘아대며 그물을 던졌겠지. 비단 같은 너 살길에 눈알이 휙 돌아서 이 넓은 바닷속을 샅샅이 뒤졌겠지. 왜구의 무분별한 포획을 강조하는군요. 아, 너 흔적 찾으려고 기름진 배에 걸린 허리띠도 살펴보고 발에서 번쩍이는 구두까지 훑었는데 여기저기 샅샅이 뒤졌다는 말이죠. 찾기 위해서. 너 찾아 끔뻑이는 눈 머물 곳이 없더라. 찾기 바쁘다는 말이죠. 아비는 종의 핏줄, 어미는 위안부 출신. 바람을 막기에는 팔다리가 너무 짧아. 바위에 납작 엎드려 해곡만 피워댔지. 아, 애절합니다. 바람은 외세, 해곡은 바닷가에 피는 노란 꽃입니다. 희망의 꽃이죠. 강치야, 내 새끼 강치야, 들어볼래 엄마의 말. 어인, 의인화한 강치를 또 부릅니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모든 게 내 탓이다. 꼭꼭 숨어서 잡히지 않아야 했는데, 잡히더라도 끝까지 버텼어야 했는데, 버티지 못할 그면 차라리 꽃잎을 지고 말 것을. 와우, 자책하는 소리가 아프게 다가옵니다. 아니다, 아니다, 내 탓이 아니다. 잡혀가지 않았다면 우리 집 온전했을까? 무작정 버텼다면 성한 곳이 있었을까? 활짝 피지 못하고 꽃망울로 졌었다면 내 부모님 상심은 또 얼마나 컸을까? 오히려 강치를 위로합니다. 살아도 사는 것이 아닌 삶, 여기까지 끌고 왔다. 서린 한이 느껴집니다.
울 없고 담이 없어 어디든 갈 수 있어도 울은 울타리이죠. 가족으로 맺어진 너가 있고 내가 있어 한반도의 모든 것을 가족이라 표현하는 사랑입니다. 다시금 퍼덕대고 싶다. 동해의 심장에서 그 시절을 염원하군요. 강치야 우리 강치야 파도 너머 하늘 보자. 뭔가를 도입하려는군요. 떠도는 저 구름도 돌아갈 집이 있고 손꼽아 기다리는 가족이 있을 테지. 더운 밥 묻어놓은 구들장 아랫목엔 된장국 같은 애기 보글보글 끓을 테지. 품으로 돌아올 당위성을 역설합니다. 또렷한 눈빛들이 오손도손 앉은 자리, 목이 긴 한숨들이 슬금슬금 빠져나가고 해맑은 웃음소리가 등불처럼 피어오르면 강치에게 우리가 보여주어야 하는 모습입니다. 멸문의 빗장을 열고 너가 들었을지 몰라. 멸문은 멸종이고 돌아온다는 말이겠죠. 파도가 지운 이야기, 파도가 다시 선다. 해저음 불러 모아 너의 자취 물어보며 독도는 동해를 펼치고 서사시를 쓰고 있다. 해저음은 파도 소리입니다. 시를 감히 평하면 왜구에 의해 무참히 포획당한 강치를 애타게 돌아오길 갈망하는 내용을 강치를 의인화하여 쓴 자체가 굉장히 이채롭습니다. 이 시에서 눈물겨운 구절은 아니다, 아니다, 내 탓이다, 아니다, 잡혀가지 않았다면 우리 집은 온전했을까? 무작정 버텼다면 성한 곳이 있었을까? 여러분은 어떤 느낌, 어떤 감명을 받았습니까? 보는 관점에 따라 다양한 해석이 가능합니다. 함께 소리내어 읽으며 시 울림을 마음 깊은 곳에 넣어보시죠.
강치야, 강치야, 김석인. 해 지면 달이 뜨고 꽃 지면 별 뜨는데 너 떠난 동해에 파도소리 소복하고 독도는 내 삶의 부력 밀어올린 꽃대다. 강치야, 내 새끼 강치야, 말해줄래? 너 있는 곳. 물 그림자만 비쳐도 너인 줄만 여겼는데 너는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느냐? 용모가 수려해서 한울님이 데려갔니? 몸매가 날렵해서 용왕님이 데려갔니? 아니야, 아니야. 아무래도 그건 아니야. 이웃나라 도적들이 느닷없이 나타나 화승총을 쏘아대며 그물을 던졌겠지. 비단 같은 너 살결에 눈알이 휙 돌았어. 이 넓은 바닷속을 샅샅이 뒤졌겠지. 아, 너 흔적 찾으려고 기름진 배에 걸린 허리띠도 살펴보고 발에서 번쩍이는 구두까지 훑었는데 너 찾아 껌뻑이는 눈 머물 곳이 없더라. 아비는 종의 핏줄, 어미는 위안부 출신. 바람을 막기에는 팔다리가 너무 짧아 바람에 납작 엎드려 해공만 피워댔지. 강치야, 내 새끼 강치야, 들어볼래? 엄마의 말. 미안하다, 미안하다. 모든 게 내 탓이다. 꼭꼭 숨어서 잡히지 않았어야 했는데, 잡히더라도 끝까지 버텼어야 했는데, 버티지 못할 거면 차라리 꽃잎처럼 지고 말 것을. 아니다, 아니다. 내 탓이 아니다. 잡혀가지 않았다면 우리 집 온전했을까? 무작정 버텼다면 성한 곳이 있었을까? 활짝 피지 못하고 꽃망울로 졌었다면 내 부모님 상심은 또 얼마나 컸을까? 살아도 사는 것이 아닌 삶, 여기까지 끌고 왔다. 울 없고 담이 없어 어디든 갈 수 있어도 가족으로 맺어진 너가 있고 내가 있어. 다시금 퍼덕대고 싶다. 동해의 심장에서.
강치야, 우리 강치야, 파도 넘어 하늘 보자. 떠도는 저 구름도 돌아갈 집이 있고 손꼽아 기다리는 가족이 있을 테지. 더운 밥 묻어놓은 구들장 아랫목엔 된장국 같은 애기 보글보글 끓을 테지. 또렷한 눈빛들이 오손도손 앉은 자리, 목이 긴 한숨들이 슬금슬금 빠져나가고 해맑은 웃음소리가 덤불처럼 펴오르면 멸문의 빗장을 열고 너가 들어설지 몰라. 파도가 지운 이야기, 파도가 다시 선다. 해좀 불러 모아 너의 자취 물어보며 독도는 동해를 펼치고 서사시를 쓰고 있다. 훌륭한 작품은 훌륭한 스승이며 한편의 시는 마음의 평화를 가져오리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